Washing 컬러가 아무래도 2016년 좀 대세거든요. 뭔가 쨍한 느낌이 아니라 샴푸를 좀 여러 번 했을 때 좀 거기서 발색된 느낌. 그래서 매트 컬러는 그런 좀 발색된 효과, 그리고 은은함, 나만의 그런 느낌의 컬러가 매트에서 많이 보여집니다.
두 번째 컬러, 톤 다운된 브라운과 카키가 만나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매트 카키.
은은한 카키빛이 들어가면서 되게 좀 안정된 느낌, 고급스러운 매트 카키를 좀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노멀한 골드 컬러의 헤어, 그녀의 이미지는 어떻게 바뀔까?
동양인의 그 모발엔 사실 그 적빛이 멜라닌 색소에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탈색을 해서 적빛을 좀 잡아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매트 카키를 하시면 보다 더 선명한 컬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깊이 있는 카키를 표현하기 위해 모발 본연의 컬러를 제거해준 뒤 본격적인 염색에 들어간다.
근데 이제 1제하고 2제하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매트 컬러를 이제 전체적으로 발라드리는 겁니다.
시술에 사용할 컬러는 인위적이지 않은 색채감의 매트 카키 컬러. 베이스 작업이 끝나면 모발 전체에 컬러를 입혀주는 작업이 시작된다. 하지만 염색을 할 때 가장 걱정인 건 모발 손상. 모발이 받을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애프터케어법은 없을까?
샴푸를 하고 나오셨을 때 바로 좀 케어를, 트리트먼트, 애프터 케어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헹구지 않는 트리트먼트를 발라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모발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색도 오래가 유지가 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미스트를 뿌려줘야지 그 드라이로 인해서 손상되는 부분을 상당히 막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 지속력 또한 도와주기 때문에 꼭 미스트를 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컬러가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좀 볼륨감이 있고 좀 끝부분은 좀 부드럽게 될 수 있게 좀 스타일링을 해드릴게요.
자칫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카키 컬러. 최대한 가볍게 커트해 매트한 질감을 살리되 볼륨은 놓치지 않는다.
볼륨을 많이 살린 스타일로 하셔야지 전체적으로 좀 부드러워 보이고 전체적인 얼굴 자체 느낌도 되게 좀 환하게 좀 바뀐 것 같아요.
특별한 메이크업 없이도 또렷한 이목구비를 완성하는 매트 카키. 올겨울 컬러의 변화로 헤어에 활력을 불어넣어보는 건 어떨까?
KSTAR.